아, 진짜 씨. 내 것만 또 바닥을 치는구나. 다른 건 다 오르는데. 김비서, 아, 여자들은 좀 이렇게 잘해주는 자상한 남자들을 좋아하지 않나?
그것도 남자 나름이죠. 아무나 챙겨준다고 다 좋아하겠어요?
아니, 그럼 어떤 남자들을 좋아하는데?
랩도 잘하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한 남자.
아, 난 랩 잘하는데. 아, 그럼 카톡을 확인하고도 답장을 안 보내는 건 뭐야?
핸드폰 좀 줘보세요.
나를 피하는 건 아닌 것 같고, 휴대폰을 잃어버렸거나 어디가 아프거나. 에이.
대표님, 제가 커피 좀 더 타다 드릴까요?
응? 아니야. 괜찮아.
괜찮으세요?
응? 며칠 전부터 김비서가 좀 이상하다는 걸 느낍니다. 설마. 아, 아니겠죠.
대표님, 대표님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응? 나는 이상형은 키도 크고 우락부락하고 랩도 싫어하고 뭐 약간 그런 여자를 좋아해. 아, 참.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내가 도대체 왜 이러지? 왕년의 수많은 스타들과 염문을 뿌릴 뻔했지만 이런 감정은 처음이다.
대표님, 좀 이따 저랑 어디 좀 같이 가실래요?
응? 단둘이?
아니요. 대표님 주식 폭락하셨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전문가 좀 모셨거든요.
전 사내 연애는 허락하지 않는데 김비서 때문에 마음이 좀 심란하네요. 넌 좀 나가 있어. 김비서한테 할 말이 있으니까.
저도 가은 씨한테 할 말이 있는데 오늘 클럽 갈래요?
아이, 싫다잖아. 나가 있어. 김비서, 난 이런 어색한 관계가 힘들어. 답답하고. 근데 다 한때야. 말을 대놓고 할 수도 없고 알아들었을 거라고 생각해. 대표와 비서간의 로맨스. 말로만 들었지. 뭐 하긴 놀랄 일도 아니죠. 이런 일을 하도 자주 겪어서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혼란할 것 같아. 하지만.
오셨어요?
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아, 예.
예. 이라는 회사의 주식을 10,000원 이상을 가길래 굉장히 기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떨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한테 주식 얘기를 하시는지.
아, 주식 전문가 아니세요?
연애 전문가 이명길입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이야?
예.
아니, 주식 전문가시라며.
매번 음악이랑 결혼했다고 거짓말하시는 게 보기 싫었거든요. 정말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김희선, 무슨 상담?
상담하시라고요. 앞으로 재혼에 관한 거.
어? 내가 얘기했잖아, 난 음악이랑 결혼했다고.
또 이혼할 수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이제 이혼을 누가 정해놓고 하나?
음악과 결혼했다고 하시지만 제가 볼 때는 핑계인 것 같고 새로운 시작에 대한 두려움인지 아니면 여성에 대한 두려움인지 본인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없는 건지.
해봅시다.
<laughs> 예.
아, 나 미치겠네.
평상시에 어떤 스타일 좋아하나요?
몸매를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아, 여자가 봤을 때는
좋으신 것 같아요.
결혼하자 그러면
말로만 하지 말고 사진 있어요?
네가 보고 싶은 거 아니야, 지금.
남자 연예인분들 같은 경우는 어린 분들 만나고 하시는 게 본인들이 더 어필하기 쉬운 부분들이 많죠. 근데 형님 같은 경우는 반대로 여성분이 좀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 금융 쪽이나 어리고 예쁜 이런 분들 말고.
김희서가 이뻐요?
예, 아, 이쁘시죠? 예.
아이, 김희서 이쁘죠.
이제 방송에서 실물이 못생겼다면서요?
아이, 그 농담한 거잖아. 그럼.
문제는 김비서분이 아니신 것 같아요. 매니저분 오히려. <laughs>
아니, 이 친구는 방법은 돈밖에 안 돼.
예. <laughs>
그러니까 돈을 벌어야 결혼을 할 수 있는. 그지? 사실은 이거 찍으면서 한번 고민해봤던 여자는 있었어요.
근데 약간 느낌이 연애하기에 좀 어둡다. 이런 사람들은 남의 말을 잘 안 들어요, 사실은.
때리시려고요?
아니, 뭔 소리야.
직업적으로는 특별히 선호하시는.
저는 그냥 그림 잘 그리는 사람 좋아해요.
솔비 만나면 되겠네요.
외국인은 없어요? 드류베리 뭐 만나게 해줄 수 없어요. 팬이다.